상덕부덕 시이유덕. 덕이 성행하면 덕이 숨겨지니 따라서 덕이 있습니다. 하덕부실덕 시이무덕. 덕이 쇠락하면 덕이 드러나니 따라서 덕이 없습니다. 상덕무위 이무이위. 덕이 있으면 무위하여 위하는 바가 없습니다. 하덕위지 이유이위. 덕이 없으면 유위하여 위하는 바가 있습니다. 상인위지 이무이위. 상인은 유위해도 바라는 바가 거의 없습니다. 상의위지 이유이위. 상인은 유위하여 바라는 바가 있습니다. 상례위지 이막지응. 상례는 유위하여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즉 양비잉지 소매를 걷어붙이고 멱살을 부여잡는 것입니다. 고 실도 이후덕, 실덕 이후인. 따라서 도가 타락하면 덕이 나오고 덕이 타락하면 인이 나오며, 실인 이후의, 실의 이후에 인이 타락하면 의가 나오고 의가 타락하면 예가 나오는 것입니다. 부예자 충신지박, 이란지수, 무릇 예라는 것은 성심과 믿음이 결여된 것으로 온갖 분란의 시초인 것입니다. 전식자 도지화 이유지시. 앞날을 점치는 것은 도의 허울이자 어리석음의 시작인 것입니다. 시 대장부, 척이후, 불거기박. 따라서 대장부는 진리를 따르고 술수를 멀리하며, 척이실, 불거기화, 내실을 도모하고 거칠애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고 거피취차. 따라서 저것을 멀리하고 이것을 따르는 것입니다.
도는 덕의 어미인 것이니 만일 덕을 품지 않은 도가 있다면 그것은 모두가 헛된 망상이자 따를 바가 전무한 것으로 우리가 종교를 선택함에 있어 이러한 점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도덕은 항상 만물을 차별 없이 보살피지만 그 덕이 덕인 줄 모릅니다. 이것이 성경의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고에 이르면 무위는 사라지고 상대적인 분별과 차별을 이룹니다. 밤이 있으면 이미 낮이 있으니 분별과 차별은 항상 좌우를 일으키는 것으로 따라서 덕을 덕으로 여기면 이미 덕이 쇠락한 것입니다. 이는 베풀되 바라는 바가 있지만 그 보답을 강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의는 베풀면 반드시 보답해야 하는 것으로 비즈니스 관계와 같습니다. 따라서 의가 타락하면 점차 시비를 가리기 시작하는데 이는 성심과 신용이 사라진 증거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를 따지게 되면 세상이 이미 각박하다는 것으로 세상이 각박하니 가급적 기본적인 규범은 서로 간에 지키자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마저도 무시되면 마침내 법과 형벌이 등장하는 것이니 현실의 법망은 아무리 촘촘해도 빠져나가는 자가 있지만 하늘의 법망은 엉성해 보여도 아무도 빠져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천도는 무손실의 완전한 효율을 이루는 것으로 거기에는 그 어떤 오차도 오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실에 오류나 오판이 존재하는 것은 유의하기 때문입니다.